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은 싼타페 페이스리프트가 얼마 남지 않았지만 하이브리드 말고 이 일반 모델 제일 저렴하게 사면 혹은 몇 가지 구성 최소만 추가해서 구매한다면 얼마나 나올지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 일단 이 친구의 기본 등급은 Exclusive 오 인승으로 차값은 삼천육백육십이만 원, 여기에 개별 소비세 인하, 취득세 및 부대비용 다 더하면 실구매가 삼천팔백육십만 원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열에 독립시트가 추가되는 육 인승은 실구매가 기준 백십만 원 정도가 점프하고, 삼 열에 시트가 두 개 추가되는 칠 인승 모델은 실구매 가격 기준 오십만 원 정도 늘어나나 다자녀 혜택 기타 등등으로 칠 인승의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어 하시는 분들은 칠 인승 쪽 알아보시면 훨씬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가격 기준은 오 인승으로 보도록 하고, Exclusive의 구성에 대해서 바로 한번 알아보자면 이백팔십일 마력, 복합연비는 리터당 십 점 육 킬로미터가 나오는 이 점 오 터보 엔진, 변속기는 팔 단 듀얼 클러치가 들어가긴 하는데 습식이라서 내구적인 부분에서는 훨씬 낫다. 그리고 투싼 스포티지급에선 볼 수 없는 알엠디피에스, 투싼 스포티지 핸들 돌려보면 되게 안정감 없죠. 진짜 무게감이 없어. 근데 제네시스 라인업, 현대기아차 중에서도 상위 라인업에 들어가는, 요즘에는 소나타급에도 들어가긴 하는데 아무튼 좋은 알엠디피에스, column 방식의 전자식 변속기, 제가 기어봉 타입 돌려서 사용하는 다이얼 타입, column 타입 세 가지 변속기 차량을 다 보유하고 있는데 저는 column식이 제일 좋습니다. 일단 기어봉이나 다이얼이 들어가는 공간에 수납 공간이 생기면서 요것도 너무나도 직관적이죠. 올리면 드라이브, 내리면 후진, 버튼 누르면 파킹. 기본으로 열 개의 에어백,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및 차로 유지 보조 이, 기본으로 smart cruise, adaptive cruise가 들어가는데 기본 등급에서 내비게이션도 기본이기 때문에 고속도로 곡선 구간, 카메라 단속 구간에서 감속도 도와준다. 그리고 차로 중앙을 조금 더 잘 지키면서 달리게 해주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주행할 땐 후측방의 차량을 경고만, 출차할 때는 사고 위험 시 제동까지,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차량이 접근 시 내리지 말라고 경고 후 문까지 잠궈주는 안전하차 보조, 레이더 타입으로 정확하게 후석의 탑승자나 소지품을 인식하는 방식, 센서 타입으로 들어가면 짐이 있든 없든 맨날 삐약삐약 거립니다. 그리고 전류 타입으로 핸들을 잡았는지 인식을 하며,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현대기아차 돌리는 방식으로 그립 감지를 했는데 내가 핸들을 잡고 있어도 핸들 잡으라고 경고가 뜨던 불쌍한 상황에서 이제는 해방이 되었다. 각종 경고가 뜰 때 핸들에 진동을 주는 기능. 참고로 이 투톤 핸들은 상위 등급에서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요. 히든 타입 어시스트 핸들, 세차할 때 편리하고요. 반사판 타입의 엘이디 헤드램프, 엘이디 테일램프, 개벽다구 디자인, 기본으로 축구공 디자인의 십팔 인치 휠 타이어, 앞유리 일 열 이 열의 이중접합 차암 글라스, 쏘렌토는 일 열까지만 기본이었죠. 열선 가죽 핸들, 허리 받침대 포함 전동 시트, 일 열의 열선 통풍 시트, 이 열에도 열선, 이 열 육 대 사 폴딩, 트렁크에서 버튼으로 접을 수 있고요. 버튼 시동 스마트 키, 핸들 뒤 버튼으로 기어 단수를 올리고 내릴 수 있는 paddle shift, dual full auto 에어컨, 습기 제거 기능이나 공기청정 모드, 에어컨을 말려서 시큼한 냄새를 방지해주는 애프터 블로우까지 추가, 레인 센서, 하이패스, auto hold 포함 전자식 parking brake, auto light control, 쏘렌토와 마찬가지로 전동 트렁크, 싱글 무선 충전. 모양이 이렇게 바뀌면서 스마트폰 좀 큰 거 갖다 놔도 정상적으로 충전이 됩니다. 기존에 요 네모 딱지에 넣는 방식은 스마트폰 크면 들어가질 않아서 충전이 안 됐는데 요 방식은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지문 인증으로 시동을 걸거나 카페이 결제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기능, 눈뽕 방지 룸미러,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면서 스마트폰으로 차량 조작할 수 있는 블루링크나 스마트폰 연결하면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 쓸 수 있는 폰 프로액션, 블루투스, 여섯 개의 스피커, 아 급치고는 아쉬운, 차량 내에서 주차장 결제, 주유소 결제할 수 있는 카페이먼트, 실물 하이패스 카드 없이도 하이패스 사용할 수 있는 이 하이패스, 후석이 잘 때 해당 후석 스피커를 꺼주는 취침 모드, 요 정도의 구성이 실구매가 기준 삼천팔백육십만 원에 추가된다 보시면 되고요. 윗등급 프레스티지로 가시면 추가적인 주행보조 사양들, 에이치픽으로 가시면 전체적인 업그레이드, 캘리그래피로 가시면 디자인 패키지 적용, 이렇게 바뀌긴 하는데 내가 기존의 최신형 차량을 탔어 이게 아니라면 익스클루시브도 충분하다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고요. 차량의 색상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좀 개성이 있는 컬러들이 많습니다. 취향에 맞춰 원하시는 컬러 선택하시면 되나 나는 뭘 선택해야 될지 도저히 모르겠다 하신다면 그냥 팔만 원짜리 화이트 펄 선택하시면 되고, 오늘 기본 등급에서 보는 이유, 차를 제일 저렴하고 가성비 있게 구매하기 위해서. 가성비란 말은 즉슨 차량을 되팔 때까지 잔존 가치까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 요런 매트 오렌지, 물 빠진 슈렉 색깔 요런 거 선택하시면 차 되팔 때 요거는 거의 징역감이기 때문에 거의 한 이백오십만 원, 삼백만 원 차량을 구매하자마자 그 정도가 감가가 되어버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런 시퍼런 물 빠진 와우껌 색깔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요. 어지간해서는 대한민국에선 흰, 쥐, 검 세 가지 중에 보시면 되고, 검정색은 한 백만 원 감가, 쥐색은 백오십만 원 감가, 흰색은 구매할 때 팔만 원이지만 감가 없음, 그 정도로 보시면 또 시선이 달라집니다. 잔존 가치라는 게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잖아요. 근데 원하시는 컬러가 있다면 그게 맞는 거고, 뭘 선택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실 때 흰색 가시면 되파실 때 따봉 수건도두가 고맙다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장재는 쏘렌토와 다르게 기본 등급에선 블랙밖에 되지 않는다는 안타까움이 있죠.
추가 옵션 구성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사십오만 원 상당의 순정 블랙박스 빌트인캠 투와 증강현실 내비는 영상을 쉽게 빼서 돌려보기가 좋습니다. 스마트폰 어플로 바로 넘어오기 때문에 친구들한테 나 사고 날 뻔했다 혹은 한문철 티비에 제보할 때 농담이고요. 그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 증강현실 내비 제 차량에도 있는데 어우, 내 차가 굉장히 최첨단이 된 것 같아. 좌회전, 우회전 할 때, 합류해야 될 때 화면이 뾰로롱 바뀌어. 요것은 취향에 맞춰. 다음은 구십구만 원 상당의 dual sunroof와 roof rack으로 쏘렌토는 파노라마인데 싼타페는 살짝 아쉬운 듀얼로 들어갑니다. 요것은 취향에 맞춰. 그 다음 이십만 원 상당의 동승석 전동 시트는 어지간해서는 추가하시는 게, 왜냐면 내 차량에는 아무도 안 타. 가끔 배우자, 연인만 타 이러면 상관이 없는데 막 사람들 왔다 갔다 할 때 어 뭐야 수동이야? 이 소리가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요즘 나오는 신차로 쳤을 때는 이거는 기본 구성으로 들어갔어야 됐는데 아, 기본 차값 낮추기 위해서 빠진 친구지 않을까. 그리고 다음은 오십구만 원 상당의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빌트인 캠하고 묶어놓은 쏘렌토랑 다르게 싼타페는 담백하게 구성을 해놨고요. 현재 속도, 제한 속도, 내비게이션 정보, 앞 차량을 똑바로 인지하는지, 다른 차량들의 흐름 이런 거를 보여주고, 고속도로 올라가서 스마트 크루즈 켜놨을 때 전방 주시만 하면 핸들만 잡고 브레이크 밟을 준비만 하면 어느 정도는 차가 도와주는 상황에서 전방 주시를 돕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옵션 같다. 저도 가끔 가다가 날 엄청 추우면 여기 한번 불이 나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체감이 확 돼요. 아 이거 아 없으니까 상당히 짬뽕 같구만. 그리고 다음은 사십오만 원 상당의 플래티넘으로 스마트워치나 스마트폰이 스마트 키 역할을 할 수 있는 디지털 키 투, 무선 충전 듀얼 이렇게 들어가는데 쓰임새에 맞춰서 선택하시면 되고 기본 등급에서 데려가기에는 살짝 아쉬울 수 있는 친구. 그 다음 백십구만 원 상당의 파킹 어시스트는 서라운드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 측방에도 주차 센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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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이징 스파이더맨만큼 좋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저도 지브이팔십을 한 대 갖고 있다 보니까 차 등치가 엄청 큽니다. 이 주차가 안 되는 자리에 이 기능이 있으면 주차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요. 우리 어디 놀러가서도 저기 구석탱이에 주차 안 돼서 남들 주차 못한 자리 있죠. 그런데도 요거 있으면 다 갖다 넣을 수 있습니다. 저는 통풍 시트 선택할래, 요거 선택할래 하면 고민도 안 하고 이거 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주차가 안 되는 자리에 되게끔 만들어주는 어메이징한 친구기 때문에 통풍 시트는 또 한철이죠. 얘는 사시사철입니다. 그리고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요것은 예산에 맞춰서 여러분들 쓰임새에 맞춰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위 등급에서도 추가 옵션. 그리고 마지막은 백오십만 원 상당의 베스트 셀렉션으로 방금 디지털 키 충전기와 서라운드 모니터 패키지를 뭉탱이로다가 묶어서 살 수 있는 친구인데 파킹 어시스트 백이십만 원, 플래티넘 사십오만 원, 합쳐서 백육십오만 원짜리인데 십오만 원 디스카운트. 한번 고민해 보시고, 아 근데 스마트 센스가 없으면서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투를 선택도 못해?
에이치디에이 투를 쏘렌토는 기본 등급에서 선택할 수 있는데 싼타페는 선택을 못해. 이러한 굉장한 옵션들이 있습니다. 그거 없으면 뭐 어때 하는 분들은 안 써보셔서 그런 거고, 한번 써보시면 진짜 좋다 하는 옵션이니까 그 부분이랑 인테리어가 블랙밖에 없다, 요게 기본 등급 싼타페에서 상당히 아쉬운 부분 같고요. 그래서 오늘은 동승석 전동 시트와 파킹 어시스트 두 가지 추가해서 알아보자면 개별 소비세 인하, 취득세 및 부대비용 다 더한 실구매가는 사천십육만 원 정도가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매 방법은 할부나 일시불 렌트리스 선택하시고 인수지역을 선택해 주시고 문의사항 입력 후 상담 요청하기 해주시면 이차오대 카잘 어플을 통해서 상담 요청하기 해주시면 전국 각지에 있는 담당자분들께서 견적과 서비스, 현금 payback 요런 거를 말씀해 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주변 대리점에 가셔서 견적 한번 확인해 보시고 요 어플을 통해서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비싼 재산을 구매하는 것이기 때문에 꼼꼼히 비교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할부금을 간략히 알아보자면 초기에 납부해야 되는 취득세 및 부대비용을 제외한 삼천칠백오십일만 원을 전액 할부 시 삼 퍼센트 중반 금리 기준 삼십육 개월에 약 백십만 원, 육십 개월에 육십팔만 원, 선납금을 천만 원 납부한다면 육십 개월에 오십오만 원, 삼십육 개월에 팔십팔만 원, 선납금을 이천만 원 납부한다면 삼십육 개월에 오십구만 원, 육십 개월에 삼십칠만 원, 이십사 개월에 팔십칠만 원, 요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